김주영, 김진경, 조창순, 장미진.
자, 강원 TAGRO와 강원 여성 강원 다시 한번 할게요. <laughs> 자, 강원 TAGRO와 강원 여성연맹 B팀의 두 번째 경기 복식 매치입니다. 자, 강원 TAGRO 팀은 장미진 선수와 조창순 선수가 나왔습니다. 장미진 선수는 일 부, 조창순 선수가 이 부고요. 강원 여성연맹 팀은 김진경 선수와 김주영 팀이 나, 김주영 선수가 나왔습니다. 김진경 선수는 이 부, 김주영 선수가 삼 부로서 어, 오늘 이번 경기 핸디캡은 이 점씩 주게 되겠습니다.
예, 예.
이 점을 줬지만 강원 TAGRO가 연속으로 사 점을 뽑아냅니다.
네. 그 조창순 선수는 그 작년까지 이제 일부 선수였었습니다.
네.
그래 이제 지금 또 무릎도 다치고 이래서 한 부수를 내려서 어, 뛰게 됐습니다.
네. 조창순 선수는 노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아, 이게 넘어가네요. 육 대 사. 아,
조, 조창순, 장미진 선수는 그 여자이면서도 강력한 스매싱을 가지고 아주 시원하게 탁구를 치는 선수들입니다.
네. 네. 심지어 조창순 선수는 얼마 전까지 일 부였기 때문에 그 실력이 또 남아있겠죠.
예, 예.
잘하네요.
네. 김주영 선수는 탁구를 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생활체육 거의 시작할 때부터 김주영 선수.
김진경 선수가요? 김주영 선수가, 예.
예, 예. 그래서 아주 굉장히 오래된 그, 그 생활체육인입니다.
어.
제가 알기로 거의 뭐 육십 가까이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정말요?
네.
야, 그런데도 이렇게 선수생활 하시는군요.
아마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정도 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경기 끝나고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네네.
<laughs>
<laughs>
만약에 육십 대가 맞으시다면 다른 분들은 라지볼 치실 때 어, 실제 전국 오픈 탁구대회에 나와서 선수 생활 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렇죠. 네.
자, 하지만 십 대 육으로 벌어집니다. 아, 앞으로 밀고 나가면서 득점 성공. 자, 십 대 팔입니다. 실수를 해도 여유로워요. 즐깁니다.
네네.
아, 넘어가네요. 야, 십 대 구까지 갑니다. 듀스까지 갈 수 있을까요?
거의 뭐 장미진 선수 같은 경우가 성격이 남자 성격이라고 봐야 되죠. 아주 호탕합니다.
네. <laughs> 네. 어, 십 대 십. 듀스까지 갑니다. 유시영 해설위원께서는 선수들의 개인적인 그 성격까지도 파악을 하고 계시네요.
아, 자주 보니까요.
네, 어.
이게 이제 대회가 거의 뭐 매달 있다시피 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강원도는 또 이렇게 좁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협회 일들도 같이 하고 그래서 그래서 자주 봅니다.
네.
한 달에 뭐 한 번 이상은 이제 꼭 보니까.
네. 자, 십일 대 십일입니다. 다시 한번 듀스 점수입니다. 야, 공격 좋네요. 호탕한 성격의 장미진 선수의 멋진 공격입니다. 김주영 선수의 서비스. 이야, 받아냈는데 그걸 다시 넘겨버리네요.
네.
자, 첫 번째 세트 강원 TAGRO가 한 점 앞서갑니다. 선수들이 분위기가 좋네요.
네. 그리고 두 선수가 시합장 나오면 아주 탁구를 시원시원하게 칩니다.
네.
예, 그 경기를 뭐 지고 이기는 걸 떠나서.
예.
조창순 선수가 무릎 수술을 하셨다고 하셨었나요?
아, 네네네.
아, 그래서 무릎에 저렇게 보호대를 착용했군요.
네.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장미진 선수의 서비스. 자, 핸디캡 점수가 있기 때문에 이 대 일입니다. 아, 아쉬운 범실 이 대 이 동점. 어, 야, 야, 수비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저기서 박수가 터져 나옵니다. 삼 대 이, 삼 대 삼입니다. 사 대 삼 역전되네요. 아, 역시나 앞으로 밀고 나가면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네. 아마도 공격력은 조창순 선수가 아마 전국에 나가도 지지 않을 겁니다.
아, 그럴 정도인가요?
네네. 파스싱은 아주 좋은 선수예요.
네. 장미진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아, 절묘하네요. 저렇게 볼을 잡는 경우에 네트를, 아, 그 탁구대를 넘어가지 않는 경우에 먼저 잡게 되면은 실점을 하게 되죠?
네. 예, 탁구대 안에서 잡으면 실점이고요. 예, 밖에서 잡으면 관계가 없어요.
네.
예전에는 이제 라켓 미스라 해서 밖에서 라켓으로 잡으면 라켓 미스라 해서 이제 미스였었는데, 지금은 밖으로 나가서 라켓에 맞아도 그런 아웃으로 인정이 되고요.
네.
탁구대 안에서 맞으면, 몸에 맞으면 그거는 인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렇군요.
탁구도 계속해서 룰이 변화가 되나 봅니다.
네, 계속 바뀌고 있죠. 네, 그래서 이십일 점에서 십일 점으로 바뀐 계기도 중국, 중국 선수들을 이제 견제하기 위해서 이제 바뀐 거거든요.
아, 중국 선수들이 이십일 점에 강한 이유가 있나요?
이십일 점이면은 여유가 있죠. 아무래도 이제 서비스를 다섯 개씩 놓고 하다 보니까 그 실력이 중국 애들이 이제 월등하다 보니까 내가 뒤지고 있어도 그걸 따라잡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거든요.
네.
네, 이제 예, 아까 같이 십일 점에서 다섯 점 잡는 거랑 이십일 점에, 예, 이십일 점에 열 점을 잡는 거랑은 차이가 확연히 있거든요.
아, 여유를 주지 않는 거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십일 점을 하면 빨리 끝나고 박진감이 있고, 그래서 한두 알 이렇게 이제 뒤졌거나 그러면 심리적인 또 면도 있고, 그래서 이제 요 십일 점제로 바뀐 거죠.
네. 자, 지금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이 됐고요. 세 번째 세트. 강원여성연맹이 일 점 획득해서 삼 대 영이 됐습니다. 김주영 선수는 어, 별다른 특징이 없는 서브네요. 그냥 무난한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전혀, 전혀 선수 생활을 하지 않고 생활 속에서 지금 이제 저 정도 올라오신 거니까 대단하신 거죠.
네. 네.
그리고 여성분들은 선수 출신 아닌 분들은 탁구를 잘 치기가 어려워요. 예, 이제 나이를 드시고 이제 배우시면은 늘어나는 속도가 엄청나게 더디거든요.
예.
근데 이제 장미진 선수나 지금 조창순 선수, 김진경 선수까지 다 이 선수들은 그래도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다 운동했던 선수들이에요.
네.
그래서 일 부나 한 이 부 정도 치시는 여자 선수들은 대부분 다 조금씩이라도 탁구를 이제 그 경험했던 분들이죠.
아, 빨랐는데요.
근데 이제 시, 실제로 저 조창순 선수하고 이제 시합을 해보면 그 쇼트나 이제 스매싱 같은 게 엄청 빨리 옵니다.
예. 네, 한눈에 봐도 그게 보입니다.
그 템포가 이제 빠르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그 디펜스 하기가 어렵죠.
자, 일 경기 단식에서 엄춘희 선수가 이겼기 때문에 강원탁구팀 이번 세트만 가져간다면 바로 사 강에 직행하게 됩니다. 음, 하지만 만만치 않은 강원여성연맹팀 쉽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야, 이번 랠리 굉장히 수준 높았습니다. 육 대 오.
오늘 확실히 많은 경기들이 펼쳐지긴 했나 봅니다. 오늘 점심때쯤과 비교해서 많은 분들이 가셨어요.
네.
오늘 탈락자들이 많은 거죠?
아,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 단체전 경기는 토너먼트 경기이기 때문에 한 번 지시면은 이제 탈락이 되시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 계신 분들이 아니니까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지시면은 이제 바로바로 아마 댁으로 예, 돌아가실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칠 대 칠입니다. 동점. 저도 뭔가 이런 취미 생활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주말마다 이렇게 생활체육으로 운동을 하시지 않습니까? 이런 재미있는 취미가 있으면 참 일상생활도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예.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말은 다 반납하고 거의 이제 살다시피 하거든요.
예.
그래도 이제 이 탁구장에만 오면은 재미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스포츠를 좋아해서 스포츠를 많이 보기는 하는데요.
네.
직접 가서 하는 경우가 많이 없어서 몸이 점점 어, 우리 어, 유주영 해설위원님께는 말씀드리기 좀 그런 부분이지만 저도 이제 삼십 대가 되면서 아주 몸이 굳어가는 게 조금은 느껴집니다.
네. 네. 네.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네. 예. 그 뭐 모든 걸 하시려고 하면은 조금이라도 어렸을 때 하시는 게 이제 좋고요.
네.
예, 저희는 뭐 이런 거 하니까 뭐 나이나 이런 거 이제 신경 안 쓰고 젊은 애들하고 같이 와서 시합하니까 이제 좋죠.
네.
제가 이제 시합을 요번에는 안 하지만 여기서 시합하면 뭐 이십 대, 삼십 대 이제 애들하고 이제 제가 시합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떻게 이십 대, 삼십 대와도 해보, 해보셔도 밀리지 않습니까, 현재도?
아, 뭐 지고 이기는 거는 이제 뭐 아무런 의미가 없으니까요.
아, 예.
예.
어, 진다고는 안 하시는군요. <laughs> 십 대 구입니다. 듀스까지 갈 수 있을까요?
아이고.
자, 십일 대 구. 쉽지 않습니다. 오늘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은 거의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
이 대 영에서 꼭 한 점씩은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뭐 아무리 이제 실력 있고 잘 친다 하더라도 이 생활체육에서는 연습량이 또 부족하고 그러니까 또 어떤 선수가 이길지 모릅니다.
네. 말씀하셨듯이 십일 점 경기이기 때문에 세트마다 기복이 굉장히 심해요.
네. 네.
조금만 삐끗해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게 또 세트 점수인 것 같습니다. 십일 점이요. 야, 이걸 봤습니까? 야, 대단합니다. 조창순 선수가 놀랐어요.
네.
이걸 받아내다니.
네, 이번엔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예, 이제 사실은 요즘 여자 선수들도 다 이제 드라이브를 구사를 하는데요.
네.
이제 스매싱을 왜 많이 구사를 안 하냐면 스매싱을 했을 때는 이제 변화가 없고 속도만 빠릅니다.
음.
그래서 라켓에 맞기만 하면 잘 들어가요.
아, 거의 이렇게 스윙 없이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되는 거죠?
아, 예, 예. 근데 이제 드라이브는 회전이 있기 때문에 변화가 많기 때문에 그걸 조절을 해야 되고. 그래서 여자 선수들도 이제 지금은 거의 드라이브를 이제 구사하죠.
예. 네.
예, 그래서 장미진 선수나 이제 조창순 선수는 오래전에 이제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드라이브를 그때 당시에는 여자들은 이제 안 시켰어요.
음.
그러니까 그 세대이기 때문에 이제 아직까지도 스매싱을 하는 거죠.
이렇게 계속 기술들이 발전하고 수준이 높아지는 거 보면 앞으로 또 몇십 년이 지나면 탁구가 정말 장난 아닌 속도를 갖게 될 것 같네요.
예. 예.
더 빨라지고 더 기술적으로 변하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용구도 지금 더 반발력이 좋은 거, 그 다음에 뭐 공도 더 빠르게. 그래서 이 공도 키웠거든요. 원래 조금 작았던 거를 랠리가 안 된다 그래서.
네.
예, 그래도 또 똑같이 기술이 또 들어갑니다. 또 몇 년 지나면.
아, 이게 초기 탁구보다 조금 커진 건가요?
네네, 커졌죠.
아,
예.
안 들어갔나요? 네, 아웃입니다. 육 대 사. 육 대 오가 됐습니다.
아,
야, 아쉽네요. 육 대 육. 자, 강원타그로가 칠 대 육으로 역전합니다. 자, 팔 대 육이네요. 자, 강원여성연맹의 위기입니다. 단 세 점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강원타그로 서비스. 구 대 육입니다. 자, 사 강 진출을 위해서 단 두 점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야, 스매시 강력합니다. 게임 포인트가 되겠네요. 십 대 육. 이걸 받습니다. 아! 그래, 잘 받아냈어요.
아, 십 대 팔이네요. 마지막 한 점을 위해서 회의를 합니다. 서비스를 어떻게 넣을 것인지. 어, 이게 또 따라오는데요.
네. 쉽게 가는 경기가 없습니다.
네. 결국 듀스까지 옵니다. 야, 십 대 육에서 또 듀스네요.
지금은 그 장미진 선수가 강한 하회전을 넣었는데 그게 이제 역으로 또 회전이 먹어와 갖고 이제 조창 선수가 건져, 건졌죠.
네. 아, 정말 어렵습니다, 경기. 아, 탄식이 여기저기서 쏟아져 나옵니다. 십일 대 십. 자, 과연 강원 TAGRO에서 공격이 성공할 수 있을지. 야, 십일 대 십일 다시 한번 듀스. 오늘 듀스가 자주 나오네요.
네. 십일 점 경기로 바뀌고 나서는 또 이게 듀스 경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 자, 십일 대 십이입니다. 과연 경기 끝낼 수 있을까요? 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공격적인 플레이로 조창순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강원 TAGRO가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